거침없이 하이킥. 오늘은 신인규 변호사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신인규입니다.
이창근 국민의힘 하남을 당협위원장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창근입니다.
자, 사면 예상은 했지만 어, 예상한 명단이시죠? 신 변호사 어떻게 보시죠?
예, 저는 우선 이재명 대통령의 고유 권한으로서 이제 사면권이 행사가 된 것이고요.
예. 예.
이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는 어, 사실은 사모펀드로 시작했던 수사가 이제 입시비리 쪽으로 가서 유죄가 나온 거기 때문에 이 검찰권 남용에 대한 문제 제기는 지속적으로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.
예. 예.
그래서 좀 가족 전체가 처벌받는 거에 대한 좀 과한 형벌 아니냐라는 차원에서 아마 이제 오늘 사면이 이루어진 것 같은데요.
예.
저는 조국 전 장관을 사면해 줌으로써 이재명 대통령 개인이 이득을 볼 부분은 별로 없다고 봅니다.
예.
왜냐하면 많이들 얘기 나오는 것처럼 여권에서 뭐 권력 지도가 뭐 변화될 수 있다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정치 공학적으로 본다면은 사면을 안 해주는 게 맞을 텐데 오히려 본인에게 불리할 수도 있는 것을 감수하고 이재명 대통령의 결단을 내린 거기 때문에 전 거기에 대해서는 정치공학적인 건 아닐 것이다라는 전제를 우선 드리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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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두 가지 정도만 좀 지적을 하자면 저는 사면권이라는 것은 진영을 떠나서 최대한 정치인 사면은 자제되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정치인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은 좀 부정적인 평가가 있을 수밖에 없고 이것이 국민 통합과 직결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좀 회의적인 생각이 많고요.
예. 음. 예. 예.
또 하나는 지금 이재명 정부가 취임한 지 이제 세 달이 채 안 됐는데 초반에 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
예.
예를 들자면 내란 종식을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이 정말 압도적으로 필요하거든요. 예를 들면 한 육십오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로 형성되면 참 좋겠는데 그 국면으로 생각해 본다면 이번 광복절 사면은 지지율을 높이는 데에는 도움을 주기가 매우 어렵다.
예. 네. 네.
중도층에서는 상당 부분의 좀 민심의 어려움을 좀 감수한 그런 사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예. 이 정치인 사면 관련해서는 어, 다른 사면, 예를 들어서 다른 범죄 혐의를 받는 분들의 사면과 조국 전 대표나 최강욱 의원 같은 경우는 다른 케이스가 있는 것 같아요. 뭐냐면 제가 누구를 옹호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다른 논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뭐냐면 검찰 권력의 남용, 이 부분을 과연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. 여기에 대해서는 한쪽 의견만 있는 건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. 보면. 왜냐하면 제가 이 말씀을 다시 여쭤봤던 이유는 어, 지금 어, 이 위원장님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이 검찰권 남용과 조국 전 대표의 어떤 사안에 대해서는 워낙 사회가 거대한 어떤 논쟁을 겪어왔기 때문에 이게 쉽게 정리할 수 있는 사안은 아니다. 적어도 이게 어떤 어, 무조건 왜 사면을 왜 하냐, 뭐 범죄 혐의 이런 어떤 단순 논리로 해결될 수 있는 사안은 아니라는 부분을 좀 강조하고 싶어서 제가 이 질문을 추가로 드렸습니다. 예.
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게 복합적인 문제가 다 내재돼 있죠.
예.
결국에는 검찰권 남용으로 표적 수사 내지는 검찰권을 과도하게 써가지고 사실상 조국 전 장관 입장에서 뭐 유죄가 난 것도 있지만 또 그 과정에서의 문제점들은 너무나도 심각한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검찰이라는 조직 자체가 지금 해체되는 국면으로 가는 부분이 이제 검찰에게 우리 사회가 그 책임을 아예 구조적으로 물리는 거 아니냐.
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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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조국 전 장관의 사면에 있어서도 조금은 시기 조절은 좀 필요하지 않았나라는 생각 드는 것이고 이번에는 그 정치인 사면이 이제 조국 전 장관을 포함해서 많은 정치인들을 하다 보니까 또 야당에 있는 부패한 분들까지도 다 지금 넣어가지고 많은 정치인들을 일거에 지금 사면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앞으로도 그럼 대통령의 사면권의 또 범위와 제한은 어디까지냐 이런 논란을 또 일으킬 수밖에 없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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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사면권에 대한 어떤 정리는 여야를 불구하고 앞으로는 어떤 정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좀 다른 얘기긴 한데 사면권을 극단적으로 남용한 케이스가 아마 김태우 전 구청장을 사면 복권해주고 또 그 당의 선거구에 보궐선거로 내보낸 그 케이스 아니겠습니까?
예. 예. 예.
그러니까 그거는
잘못했죠. 예.
예.
어떻게 보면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가장 극단의 잘못된 사례일 텐데 저는 뭐 이번 사면을 평가를 포함해서라도 전 앞으로는 대통령의 사면권에 대해서는 일반 사면, 그러니까 국민들에 대한 민생 사면은 얼마든지 그거는 국회의 동의를 거쳐서 할 수 있으니까 자유롭게 하면 좋겠고 특별 사면은 전 특히나 정치인에 대해서는 전 상당히 자제되는 것이 저는 국민의 민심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이번에 조국 전 장관 관련된 케이스에 한해서는 상당히 이게 좀 복합적인 면들이 어, 녹여져 있기 때문에 전 대통령의 어떻게 보면 불리함을 감수하면서도 사면을 한 뭐 그 부분은 좀 평가를 받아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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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러면 정치 얘기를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 사면이 가져오는 어떤 여권의 흐르, 어, 권력 관계에 좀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보십니까? 아니면 어떻습니까? 영향력에 대해서는.
제가 이 부분이 아까 이재명 대통령이나 민주당에는 별로 유리할 부분이 아닌 것이 사실은 앞으로 지방선거를 앞두고 상당히 좀 불확실성이 추가되는 것이거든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그런 차원에서는 이번 사면의 여파로 인해서 아마 조국혁신당은 상당히 날개를 더 달 것 같고요.
예.
이것이 만약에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합당으로까지 연결되는 거 아니냐 이런 예측도 좀 있기는 한데 뭐 그 과정까지 가는 과, 그 과정은 굉장히 좀 험난하겠지만은 지방선거를 앞두고는 저도 그러면 두 정당이 합당되는 것 내지는 또 경쟁을 한다 하더라도 그건 또 민주당 입장에서는 상당한 또 위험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권의 정치 지형은 상당히 좀 나름은 일부는 조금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예. 네. 어, 일부에서는요. 그 조국, 어, 조국 전 대표가 이끄는 당이 조국 혁신당이요. 쇄빙선 역할을 강조하지 않았습니까? 쇄빙선 역할은 이미 끝났다, 정치적으로. 그러면 두 당이 다른 노선이 다른 점이 무엇이냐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럼 합당이 좋고 나쁘고 따라 당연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주장을 하는 분도 있어요. 어떻게 보십니까?
그러니까 아무래도 조국혁신당의 탄생 자체가 총선을 앞두고 삼 년은 너무 길다.
예. 예.
아주 그 매력적인 구호를 만들어서 국민들의 엄청난 지지를 받았고 지금 조국혁신당의 지지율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많은 지지를 받아가지고 의석도 열두 석이나 받지 않았습니까?
예. 그렇습니다. 예. 예.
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이라고 하는 타도 대상이 있을 때는 조국혁신당이 상당히 빛을 발했는데 지금은 이제 타도 대상이 사라지다 보니까 더 이상 존재하는 의미를 국민들께 이제 더 알려야 될 책임이 있는 거고요.
예. 네. 예.
아마 조국 대표가 복귀를 하면 당대표로 아마 좀 추대가 될 것 같은데 상당히 지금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도 좀 뭐 아무래도 뭐 선명한 내용들을 많이 좀 주장할 것 같습니다.
예. 어떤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습니까? 예.
그러니까 내란 종식 국면에서도 조금 더 강한 이야기들을 많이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민주당과는 좀 경쟁 관계에 들어가니까 그렇죠.
음. 예. 선명성 경쟁 가능성이 있다.
그러면 그 부분은 상당한 또 민주당에는 합당을 하기도 뭐하고 또 합당을 안 하자니 지지그룹을 또 나눠야 되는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있어서 그런 의미에선 저는 아까 반복되는 말이지만 어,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사면 자체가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결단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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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, 합당 쪽으로 간다는 어떤 전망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?
저는 뭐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고요. 그건 좀 더 두고 볼 부분이 많다.
아, 예. 아까 말씀하셨듯이 선명성 경쟁으로 들어설 수도 있다.
갈 가능성도 있죠. 근데 저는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이런 부분을 높이 사는 게 윤석열 전 대통령 보십시오.
예. 예.
차기 구도에서 차기 권력에 대한 주자들을 다 없애는 식으로 했거든요.
예.
그러다가 본인이 그냥 내란으로 끝이 나버렸어요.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반대죠.
예.
그러니까 본인에게 뭐 일부 불이익이 있다고 예상이 되더라도 여러 주자들에게 기회를 열어주면서 뭔가 정치 복원, 정치를 좀 더 하겠다라는 차원이라면 전 그건 또 바람직하게 볼 수 있는 면도 일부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도 듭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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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사면은 결정됐으니까요. 앞으로 어, 한 두어 달 벌어지는 정치 지형을 보면 어떤 양상으로 전개될지 좀 궁금합니다. 정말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합당도 쉽지가 않은 게 이게 지금 지방선거를 앞두고 한 열 달 정도 남았거든요.
예. 예. 예.
상당히 양 진영에서 출마하고 싶은 분들이 꽤 많을 걸로 일단 생각은 되다 보니까 이게 참 화학적으로 결합을 단기간에 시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다.
예.
그런 생각이 듭니다.
근데 거꾸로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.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지만요. 또 조국 혁신당이나 민주당 입장에서도 이 두 당이 경쟁을 해서 무슨 정치적 불이익을 낳는 상황이 되면 그것도 극도로 꺼릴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용인이 다 있을 겁니다, 아마. 예. 저는 잘 모르겠어요, 솔직히.
네, <laughs> 지켜볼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
<laughs> 예. 어느 쪽으로 갈지 모르겠어요. 예. 자, 김건희 특검. 김건희 씨 내일 구속됩니까? 안 됩니까? 신변 어떻게 보십니까?
그러니까 저는 오늘 아침에 조간에 한 칼럼에서 한 논설위원이 김건희에 대한 정치의 규정을 정확하게 했는데 로비스트면서 법조 브로커였다라고 이야기를 한 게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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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어떤 권력을 가지고 한 개인이 일탈을 할 수도 있는데 그건 일탈하면 그 일탈한 개인만 처리하면 될 일 아니겠습니까?
예.
근데 김건희는 차원이 다른 게 남편이 검찰총장 때부터 아니면 뭐 그 이전에 뭐 중앙지검장 때부터 지금까지 대통령이 된 이 시간까지도 모든 구조적인 문제를 일으켜왔고 대한민국의 시스템을 붕괴시키고 헌법을 파괴해왔기 때문에 저는 뭐 내일 구속이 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고 전 백 퍼센트 영장 나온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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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?
이제 앞으로 세상에 나오기 쉽지 않을 거라 봅니다.
시간은 언제쯤입니까?
글쎄요. 근데 뭐 법원에서는 항상 영장 발부할 때 왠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자정을 좀 넘기는 <laughs> 그런 좀 관행이 좀 있어가지고 아마 내일 오전에 영장 실질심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김건희 씨는 구치소에서 대기를 하고 아마 그 다음 날 익일 아마 새벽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. 예. 근데 제가 어, 어, 법조인이시니까 하나 좀 여쭤보겠는데 이건 제가 물론 반농담입니다. 근데 어, 혐의가 굉장히 명백해도 굉장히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. 고민하는 척 하려고 좀 약간 미루는 것도 있습니까? 한, 한, 뭐 예를 들어 <laughs> 안에서 한잠 주무신다든가 하다가
뭐 약간의 그 <laughs> 예, 뭐 예약을 맞춰놓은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신중함을 더 보이는 거일 수도 있고
<laughs> 아무리 봐도 그렇게 오래 안 걸릴 사안도 굉장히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.
그러게 말입니다. <laughs> 근데 내일 어쨌든 혐의 내용도 뭐 간단치는 않기 때문에 아마 발부에 예, 예, 발부에 시간이 좀 걸릴 거는 같습니다.
예. 예. 아, 내일은 혐의가 워낙 많으니까요. 그런데 아 이거는 어, 현실적인 좀 궁금함인데 혐의 내용이 많잖아요. 그중에 앞에 몇 개가 완전히 명백하면 뒤에 혐의 다 살펴보지 않아도 구속 결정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뭐 그렇기는 한데 그래도 구속영장 청구서에 다 나와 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다 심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물론 뭐 앞에 너무 명백한 게 있으면 더 발부에 대한 심증은 높아지겠습니다만은 그래도 하나하나 다 심리는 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라서 시간은 좀 걸릴 걸로 보여집니다.
빨리? 예. 다 확인해야 되는 거? 예. 예. 음. 그렇군요. 자, 숙제 좀 하겠습니다. 방금 전 이창근 위원장이 언급한 조국 혁신당 지지율은 리얼미터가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지난 사 일부터 팔 일까지 진행한 여론조사 결과고요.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됩니다. 이걸 매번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이 제도를 고쳐야 된다고 끊임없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자, 그런데요. 지금 이 특검의 칼날은 여, 야당의 어떤 중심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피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? 추경호 특히 전 원내대표. 어, 수사 대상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? 이게 네. 수사 대상인 거는 뭐 분명한 것 같은데 왜냐하면 지금까지 나온 것만 해도요. 추경호 전 원내대표는 어, 대통령과도 통화를 한 것 같고, 그렇죠? 그다음에 총리와도 칠 분이나 통화를 했어요. 그다음에 이 의원들을 계엄을 해제해야 될 의원들을 일로 가라 절로, 절로 가라 돌렸단 말이에요. 이걸 어떻게 상식적인 수준으로 봐서 수사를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? 어떻게 보세요? 예.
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원식 의장도 자진해서 이제 참고인 조사를 특검에 와서 했고요.
예.
또 의원들도 지금 일부 또 참고인 소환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당시에 계엄의 밤에 계엄 해제 요구권이라고 하는 국회의 권능을 무력화시킨 사람들에 대해 가지고는 추경호 전 원내대표를 비롯해서 당시 지도부, 그리고 뭐 나경원 의원도 지금 뭐 전화했다라는 얘기들도 일부 나오잖아요.
예. 예.
그럼 그 내용이 정확하게 뭐냐, 이 부분이 수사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직권남용은 당연한 거고요.
예. 네.
더 심각해지면 내란의 주요 임무 수행자로도 갈 수가 있어서 이게 형량 차이가 많이 납니다.
예. 반드시 수사돼야 되는 대상은 얼마나 됩니까? 법조인 입장에서 보면.
글쎄요. 근데 지금
예, 그, 그때 표결 참석 안 하고 우왕좌왕했던 여러분이 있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가담 정도를 봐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 기준으로 한다면은 당시에 원내 지도부들은 좀 수사 대상으로 올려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아. 이렇게 되면 본격적으로 어떤 야당 그리고 당시 여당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. 지금 안 그래도 야당은 지리멸렬한 상황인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? 앞으로 상황을.
근데 이게 만만치가 않은 게 내란 특검 넘으면요, 김건희 특검 또 명태균 게이트 기다리고 있고요.
예. 예.
또 그거 넘으면 또 채해병 특검 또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이 세 특검이 전방위적으로 들어간다고 한다면은 아마 지금 국민의힘의 의원들 중에 꽤 다수가 상당히 그 피의자로 수사 대상으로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예. 이게 그렇다고 해서 말입니다. 정치 탄압이라고 국민들을 설득하기엔 너무나 많은 게 노출돼 버려가지고요. 그렇다면 지금 지도부 어, 경선이라도 좀 제대로 이루어지고 어떤 절연 작업이 이루어지면 또 모르겠는데 국민들을 설득하기엔 또 그 반대로 간단 말입니다. 어떻게 가야 되는지 어떻게 보십니까?
근데 지금 국민의힘의 전당대회가 기승전 길로 가고 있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모든 게 지금 전한길 이슈로 빨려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일 뿐만 아니라 전한길 치우면 뭐합니까?
그렇습니다.
또 쌍전이라고 해서 전광훈도 남아있고 또 전광훈 치우면 뭐합니까?
예.
쌍권이 있잖아요.
예.
권성동, 권영세 이 원조 윤핵관들의 그 그룹들을 치우지 않고서는 국민의힘이 국민들 앞에 어떤 논거를 가지고 우리 바뀌었습니다.
예.
우리 잘하겠습니다.
예.
국민들 믿어주세요. 그럼 국민들이 믿을 수 있는 근거가 필요한데 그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상당히 자기 피부와 뼈를 깎는 혁신의 노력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이 전혀 보이지 않고 누가 그러더라고요. 국민의힘은 스스로 문을 닫을 힘도 없다고. 그러니까 스스로 문을 닫을 힘도 없는 그 정당에 대해서 누가 기대를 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이 얘기도 예. 어, 참 답답한 상황입니다. 예.
열심히 하는 조경태 후보도 있고 <laughs> 안철수 후보도 있고.
예. <laughs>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
<laughs>
이창근 위원장 열심히
신인규 변호사, 이창근 국민의힘 당협위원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